무엇인가 이런 것도 생각하시면 그게 다 좋은 일이에요. 예. 뭐 예를 들자면 오늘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이 법회가 마치면 점심들을 드실 건데 옆에 사람 반찬이 부족해 보이면 반찬 하나 더 챙겨 드리고, 목말라 하는 것 같으면 물 한 그릇 떠다 주는 이런 게 다 복 짓는 거고 그게 좋은 일이에요. 또 열심히 드시고 옆에 사람 하는 설거지 같이 거들어서 설거지 해주고 그러면 정말 그게 다 좋은 일이에요. 또 이런 겁니다. 길 가다가도 마음에 걸리는 일이 있으면 그 일을 해결하고 가는 것이 그게 다 좋은 일이에요. 예. 오늘 그 총무원장 스님 이제 제가 좀 가까이 지낸 그런 이제 인연이 있는데, 총무원장 스님이 제가 그 이제 인도에 가기 전에, 금년에 인도에 가기 전에 저보다 한 3일 앞서서 인도 부처님 유적지를 이렇게 지나가셨더라고요. 지나가셨는데, 총무원장 스님이 그 지나간 뒤에 그 후렴 이야기를 이제 들어보니까 어떤 일이 있었냐 하면, 부처님 유적지에 전 세계의 불교 국가들이 절이 있는데 조계종 절만 없다는 거예요. 조계종. 예? 대한불교 조계종. 한국에서 제일 알아주는 종단이 대한불교 조계종인데 조계종이라는 이름을 걸은 조계종단의 사찰이 없더라는 거죠. 그런데 이번에 성지순례를 하시면서 부처님 유적지에 조계종단의 그 사찰을 하나 만드는 걸로 이제 결정을 하셨대요. 그래서 저도 그 소리가 참으로 듣기가 좋았고, 우리가 어디에 가도 불자들은 부처님 그림만 봐도 좋잖아요, 그죠? 예. 그런데 또 조계종 신도들은 조계종자만 봐도 좋잖아요. 근데 인도에 조계종 신도들이, 조계종 스님들이 가서 수행할 만한 그게 부처님 유적지에 하나도 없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이번에 총무원장 스님이 충격받아가지고 그게 마침 인도 부처님 유적지가 좋아서 또 거기 가서 수행하던 스님이 그 땅을 7,000평을 매입해서 그 불사를 하고 살고 있는데, 그 스님이 총무원장 스님의 뜻을 알고 같이 만나서 3,000평을 조계종 수련원으로 그 사찰로 만들도록 기부를 했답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인도에 가면, 지금 인도 성지순례 가면 전부 호텔에서 자잖아요. 예. 부처님 유적지에서 잘 수 있는 곳이 없어요. 예. 근데 이제 조계종 사찰이 생기면 신도들도 거기 가서 기도도 할 수 있고 잠도 잘 수 있는 그런 인연도 이제 올해부터 시작이 됐어요. 이게 이제 인도 불교가 부처님이 전 세계에 정말 성인이시지만 정작 그 인도 사원에서는 우리나라 불교처럼 이렇게 먹고 자고 기도하고 이럴 수 있는 공간들이 없어요. 그러나 이제 앞으로는 그런 이제 일들이 계속 이제 수행할 수 있고 기도할 수 있고 이런 공간들이 이제 생긴다라는 우리 희망 속에서 여러분들이 마음속으로 기도를 많이 하시고, 또 불교가 어느 종교보다도 이렇게 앞서가고 모범이 되는 그런 이제 신도들이 이제 되어야 되고요. 저도 이제 태어나서 지금 50년이라는 그 세월을 절에서 부처님 밥을 먹고 자랐지만 내가 부처님을 위해서 한 게 뭐 있을까? 한국에서는 그래도 이제 어쨌든 잘했든 못했든 여러분들 덕분으로 선원사가 이만큼 존재했고, 그런데 정작 뭐 한국에서는 이렇게 선원사를 세웠다라고 하지만 부처님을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뭘까? 인도를 이제 가서 보니까 부처님이 제일 좋아한 게 연꽃이에요. 연꽃. 네. 꽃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꽃이 연꽃이고, 인도의 국화도 연꽃입니다. 또 이제 또 부처님이 제일 좋아하신 과일이 뭔가 조사해 봤더니 우리나라에 요즘 알아주는 과일 중에 망고라는 과일이 있어요. 망고. 예. 여러분들도 망고 드실 때마다 부처님이 좋아하는 과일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드시기도 하지만, 이 다음에 과일 선물하실 일이 있으면 사람들한테 이제는 사과배 딸기, 수박은 이제 줘도 고맙다는 생각 별로 안 해요. 이제는 망고나 체리 정도 선물을 해야 좀, 아, 좋은 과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예. 근데 정작 보니까 우리는 망고가 없네요. 예. 예. 체리는 있어요. 예. 근데 분명한 거는 예를 들어서 오늘 여러분들이 이제 집에 돌아가실 때 과일을 사가지고 가면서 뭐 아파트에 사시는 분은 경비 아저씨한테, 예? 또 뭐 이렇게 주변에 하여튼 좀 마음에 아, 저분한테 내가 한번 밥이라도 한 끼 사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분한테는 그래도 체리 하나라도 다 가서 선물해서 이거 부처님이 좋아하신 과일이래요. 예. 그러면 그분이 뭐 절에 다니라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부처님이 좋아하는 과일이잖아요. 예. 망고도 마찬가지고. 예. 그런 식으로 또 이제 좋은 일을 하시면 되고, 하여튼 저는 이제 인도에 가서 성지순례를 이제 5번을 갔는데 5번 가운데 3번을 이제 연꽃 심으러 갔어요. 예, 2번을. 근데 이제 인도에 가서 보니까 부처님이 연꽃을 좋아는 하셨는데 이 수련 연꽃하고 빅토리아 연을 좋아하셨던 거라. 근데 인도에 식용 연꽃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인도 사람들이 연꽃을 먹을 줄도 모르고 좋은 줄도 몰라요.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작년부터 원을 세우기를 내가 죽기 전까지 부처님 나라에 부처님 유적지에 연꽃을 심어서, 근데 어떤 연을 심을 것이냐? 선원사 연을 심어서, 예, 선원사 연꽃이 부처님 유적지에 피게 하고 또 연잎이나 연근은 인도 사람들이 먹게 하고 이렇게 하는 이제 원을 세웠어요. 그래서 두 번째 가서, 첫 번째 가서 심은 연꽃은 이제 방법을 잘 몰라가지고 거의 이제 실패 수준이라고 한다면, 이제 두 번째 가서 심은 연꽃은 성공을 했어요. 성공을 해서 사진 찍어서 보내왔는데, 연잎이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그 이제 집에서 반찬 담는 접시 수준으로 거의 100% 다 살아서 그 사진 찍은 걸 이제 보내왔는데, 그게 이제 그 두 번째 원을 세워서 심었던 연꽃 계기로 어떤 생각으로 이제 생각을 했냐면, 부처님 유적지에 심을 것보다도 부처님 그 유적지가 성지가 좋아서 거기에 절 짓고 있는 한국 스님들이 거주하는 곳에 연못에다 연을 이제 무료로 심어 드리면 그분들이 연꽃, 연못 만드는 게 소원인데 연꽃 기를 줄 모르거든요. 대표적으로 우리나라의 혜자 스님이라고 백팔산사 스님 유명하죠. 그 스님께서 룸비니 동산 옆에 연못을 3,000평을 만들어 놨는데 연꽃을 심었는데 하나도 안 됐다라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 연을 그냥 무조건 심기만 하면 된다라고 생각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 연이 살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 주어야 사는 거예요. 예. 그게 매년 이제 4월, 3월 요때 연꽃들을 많이 심는데, 심는 분들이 이제 저한테 그래요. 스님 왜 해마다 심는데 해마다 죽냐는 거예요. 그 이유를 모르기 때문이라. 사람들은 그 물에다가 심게 이제 그 연을 그 심으면 물속에다가 심기만 하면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그 물도 아무 물이나 다 살아나는 게 아니에요. 그것이 이제 예를 들어서 강화를 기준으로 한다면 지금 강화에 4월 달이면 진달래 축제를 해요. 진달래 축제 하는데 거기에 올라가면 그 연못이 있어요. 오련지라는 연못이 있어요. 근데 그 오련지 연못에 해마다 연을 심는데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물은 있는데 연이 왜 안 되나. 그래서 물을 이제 조사하려고 연못에 제가 빠져봤어요. 왜냐하면 그 물의 온도를 알아야 연꽃이 그 살 수 있나 살 수 없나를 알 수가 있거든요. 근데 물은 안 떨어지고 있는데 이유가 뭐냐면 솟아나는 물이 차가운 거예요. 차가운 물에 매일 담가 놓으면 어떻게 돼요?
그냥 얼어 죽진 않지만 그냥 동체가 돼서 죽어버리는 거예요. 더 이상 움츠리고만 있다가 죽어버리는 거예요. 예, 썩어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어쨌든 물의 온도는 영하로 떨어져도 안 되지만 영상에서도 최하 10도 이상으로 올라가야 돼요. 10도 이상.